안녕하세요, 사과 유튜브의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할 컨텐츠 바로 무엇이냐? 가면라이더 갓챠드를 리뷰해 볼 것이고요. 오늘 가면라이더 갓챠드 리뷰해볼 제품 바로 그게 무엇이냐 하면은 입니다. 이 텐라이너 같은 제품은 가면라이더 갓챠드의 아이언 갓챠드 갓챠드로 변신, <coughs> 뭐야, 벨트 나오네. 로 변신하기 위한 제품인데요. 이 텐라이너는 요런 식으로 약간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B, B, B를 닮은 약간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 텅 비운 게 약간 어, 양식 <laughs> 하여튼 텅 비어있고 이런 형태의 스피커가 위쪽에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는 X가 달려있죠. 왜냐하면 제품 내에서 넘버 텐의 캐리어 등장하기 때문에 X가 달려있습니다. 증기기관차, 아니, 증기기관차 형태를 하고 있고, 여기 잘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요 바퀴가 있는데 그쪽에 텐라이너 그림이 그려져 있고, 텐라이너 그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보면 텐라이너 그림이 이런 식으로 양쪽 날개에 디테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퀴를 자세히 보면 텐라이너 형태가 약간 있긴 있는데 아무튼 뭐 그렇다고요. 텐라이너 여기가 버튼 누르면 사운드가 나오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소리. 어, 이거 아니다. 첫 번째 소리, 두 번째 소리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사운드는 없습니다. 총 여섯 가지로 라이나까지가 사운드에 <coughs> 아우씨, 목이 안 좋냐? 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텐라이너 같은 경우에 바퀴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약간 이제 토마스와 친구들, 아니 토비와 토비, 아무튼 그거 아시나요? 그 어릴 때 유치원에서 애들이 대부분 봤던 건데, 그것처럼 이렇게 바퀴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움직이는 약간 형태가 바퀴 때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런 식으로 요 그 제트스톰, 제트스톰 뭐였나? 이게 달려있는 요, 요 이백삼십짜리 모터를 옮길 수만 있다면은 자동으로 굴러가는 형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간지날 것 같지 않아요? 생각만, 생각만 이제 좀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뭔가 간지나지 않나요? 일단 그건 그렇다 치고 변신을 해야겠죠? 변신하기 위해서는 요 텐라이너의 케미카드가 필요합니다. 이 케미카드 경우, 이 케미카드 같은 경우에는 스팀라이너가 진화 형태죠. 내용, 중요한 내용 이제 스포이기 때문에 뛰어넘어주고, 그 다음에 이 텐라이너 카드와 텐라이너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는 카드는 이 워프테라입니다. 일단 이 두 장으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우선적으로. 자, 일단 가챠 드라이버를 꺼내야겠죠. 나와주세요. 자, 나왔습니다. 가챠 드라이버. 일단 가챠 드라이버 뭐 니지곤, 파이어 가차드, X 가차 리버, 어, <coughs> 가차, 가차 이그나이터, 니지곤, X 가차 리버처럼 그냥 그대로 두면 됩니다. 요게 그냥 본체인 거예요. 일단 이건 그대로 두고 카드를 한번 뽑아볼까요? 핫! 오레오턴노 오레오턴노 또로우! 자, 이렇게 뽑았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카드를 살펴보시면은 아주 금색으로 삐까번쩍하게 되어 있고, 여기 구름 형태와 텐라이너가 그려져 있고, 여기 끝에 보면 약간 텐라이너의 그 끝 형태가 보이는데, 크로스오버랑 이제 탁 하면 이제 다 보이는데, 크로스오버는 다음 리뷰에, 아시겠죠? 다음 리뷰 봐야 되는 이유입니다. 하여튼 얘도 넘버 텐의 캠이고, 여기 비클 타입, 여기 텐라이너였나? 하여튼 이렇게 적혀있고, 딱 이렇게 X자가 반쪽 쪼개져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간지나죠? 간지입니다. 하여튼 한번 변신해볼까요? 우선적으로 텐라이너를 삽입해 주겠습니다. 소리가 나죠? 텐라이너 하면서 소리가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하고 이제 이 날개를 이렇게 펴주시면은 전개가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홈에 꽂아 넣어주시면은, 홈에 맞춰서 꽂아 넣어주시면은 라이너 온 라이너 소리와 함께 대금이 나옵니다. 그리고 버튼 눌러주시면은 네 개 정도의 호타루의, 호타루와 텐라이너의 보이스가 들어있고, 이 상태에서 변신해주시면은 소리가 작냐 왜 이렇게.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변신이 됩니다. 아영 열차 시후 아영 가차도 시호호호.
시허후후 시허후후 같은 이런 식으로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뭔가 멋지지 않나요? 약간 좀 뭔가 많이 튀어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멋지지 않나요? 이 상태? 하여튼 전 꽤 만족합니다. 여기 크로스오버가 딱 있으면 더 멋지겠죠? 다음 영상 보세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필살기 해볼게요. 아, 이거 먼저 들어볼까요? 아이언 너클 이런 소리가 나오네요. 다시 한번 변신해볼까요? 일단 우선적으로 이걸 빼주시고, 아, 텐라인 없이 한번 변신해볼게요. 우선 변신! 그냥 가창크라는 소리만 나오네요. 여기 이제 그 blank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뭐 전에 얘기했나? 안 했나 모르겠는데 너머팅 카드들을 뭔지 만들 거니까 뭐 그때 알아서 보세요. 자, 해주시고 변신해볼까요? 어, 날개가 됐다. 두 번째 변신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필살기 한번 해볼까요? 아까 있던 요 워프테라, 원래 같이 동봉되어 있던 워프테라를 한번 필살기 해보겠습니다. 삽입해 주시고, 아 맞다, 이거 삽입해 주시면, 아 인식, 아, 아 인식 오류. 아 날개 진짜. 그냥 이 상태에서 다시 할게요. 제 카드별 필살기는 나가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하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인식이 더 잘 돼요. 됐다. 와프테라 라이너 온 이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필살기 전력 전개!
와, 프테라, 텐라이너, 아이언 너클 피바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이게 그, 어, 바퀴가 있었구나. 바퀴 있는 줄은 몰랐네. 바퀴 디자인이 있었네. 오, 이거 몰랐다. 하여튼 이게 소리가 요 카드를 그냥 이 상태에서 똑같구나. 요거를 꽂을 때랑 뺄 때 달랐나 했는데 아닌가 보네. 그러면 어차피 변신은 아마 <coughs> 다른 카드로 해볼까요? 제가 기억하기로 어차피 상관없을 텐데 그럼 다른 카드로 해봅시다. 요즘 이제 그 갸차드의 이제 후배로 한번 해봅시다. 이제 가브 변신! 뭐야? 아, 이게 너무 빨랐다. 다시. 대기업 나오고 변신. 역시나 똑같네. 하, 아이언 너클로 다 통일되네요. 그러면 그냥 뭐 상관없이 그냥 케미들도 다 하겠습니다. 대표 케미. 어, 포레무시죠. 아이언 너클 피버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아팔레무시도. 아, 한국어 더빙 나팔레무시도. 아, 언제나 생각해도 좀 별로다 진짜. 자, 하여튼 아파레무시도, 아니 나파레무시도도 아니고 아파레무시도, 아파레무시도, 아파레무시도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면 넘버 텐 케미 해야죠. 드로우! 오, 카메라 드로우! 오, 이거나 있다가. 자, 제 넘버 텐 대, 넘버 텐 케미 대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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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이아도 해보겠습니다.
가이아도 아이언 너클 피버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이로써 가면라이더 갓챠드 아이언 너클, 아, 아이언 너클인다. 이로써 뭐야 이거 왜 빛나? 이로써 가면라이더 갓챠드 아이온 가차동의 리뷰가 끝났습니다. 딱히 뭐 별 느낌이 없네요. 그냥 진짜 너클 느낌밖에 없다. 그냥 이렇게 그냥 너클 하는 느낌밖에 없다 할까? 그래도 보이스는 빵빵해요. <laughs> 보이스는 인식이 다 되니까 보이스는 빵빵하긴 한데 애매하다? 라는 느낌이랄까? 뭔가 아 뭔가 이거 아닌데? 라는 느낌? 뭔가 아, 아 뭔가 아 맞는데 아닌 느낌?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드는 변신이었다. 아니 아이템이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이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냐? 그럼 더, 다, 더, 다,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더 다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오. 다른 것도 해볼까?